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엔드타임 84강 신약 속의 마지막 때 9강입니다. 제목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즉 예수 이름을 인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때가 마지막 때, 마지막 때는 이러하다. 마지막 때가 예수 이름을 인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 때이다. 그런 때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평화로운 시기에는 우리 성도들은 이제 칭송을 받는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많이 어떻게 보면은 예수를 믿는다는 거는 프리미엄이었잖아요. 프리미엄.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 어드밴티지, 하나의 기득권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그랬지만은 이제 마지막 때는 성도는 모든 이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는 존재, 이제 원리주의자다. 원리주의자다. 이제 결국에는 어떤 테러리스트다, 테러리스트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이제 그 사회로부터, 그 다음에 사람들로부터 질타와 미움을 받는 존재, 그때가 이제 마지막 때이다. 특히 지금 이제 마지막 때, 지금은 이제 임박기잖아요. 임박기에서도 점점 그 강도가 이제 좀 진행되고 있죠. 이런 사실은 이제 잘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사실이 그 마지막 때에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 친지, 가족으로부터도 이제 핍박을 받는 상황이 된다. 이제 극심한 환난이라고 하는 환경은 이제 사람들 간의 어떤 그 배신을 갖게 한다. 그리고 이제 24장 12절에도 또 마태복음 말씀하셨듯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니까 불법이 이제 이 불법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그러한 여러 가지 그 법들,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사회의 그 적그리스도의 어떠한 변개되는 불법들을 또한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고발 등도 있다. 그 당국의 어떤 기관에 고발하는 그런 상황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9절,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렇게 그 가정까지도 가족까지도 이제 분열과 이제 고발과 핍박과 배신이 있는 이러한 시대가 된다. 이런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성도 기독교 배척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구축이 된다. 그 이제 차별금지법이 벌써 한 30년 전에는 생각도 못했잖아요. 근데 한 20년 전부터 이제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결국에는 차별금지법이라고 하지만은 결국 그 기독교만 탄압법으로 이제 이름 실체죠, 요것이. 그래서 이제 직장에서도 이제 쫓겨나게 된다. 직장에서도 이제 저기 그러니까 어떤 차별주의자, 그러니까 인종차별주의자라고 하고 또 여러 가지 동성애 이렇게 차별주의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공무원에서도 이제 쫓겨나게 되고 그 직장에서도 그 대기업이라든가 이때부터 먼저 이루어지겠죠. 그런 데서도 이제 퇴출을 당한다. 그리고 이제 종교 통합 이런 배도의 흐름 속에서 절차적 배도의 이제 길에 들어서게 된다. 이제 글로벌적으로 이제 성도 기독교 이제 배척 시스템이 구축된다는 거죠. 종교 통합, 그 다음에 각종 불법들, 불법에 속하는 게 이런 거죠. 차별금지법이라든가. 이게 그 어떤 말로라든가 논리적으로는 아주 그럴듯하게 접근해 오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에 반하는 사상이죠. 사상과 법이죠. 그래서 재산 압류라든가 구속까지도 이제 이어진다. 그렇죠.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닥쳐와요. 재산 압류 이렇게 그러니까 명예훼손이라든가 모욕죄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징벌적 이제 벌금을 이제 내리게 함으로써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 그 사례, 그 무슨 사례라 그러죠? 그거를 완전히 이렇게 공포에 질리게 하는 그런 어떤 시범 사례, 시범 케이스라 그러죠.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몇 명에게 그 재산적인 상당한 처벌을 가하면은 그 나머지 사람들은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이제 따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심한 경우는 이제 구속도 이제 이루어지고 이제 마지막 때에 들어서면서는 뭐 거의 이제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죠. 마태복음 24장 9절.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죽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 너희가 누구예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제자들 아니에요. 주님께서 말씀한 성도들.
교회가 제자들이 결국 성도들과 교회가 되잖아요. 그렇죠? 이 교회죠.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때는 이제 성도들과 교회가 미움을 받게 되는 거는 당연한 일이다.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가 없다. 주님의 이러한 일은 반드시 있어야 하되 주님께서는 곧 오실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모든 민족, 나라에서 성도들을 핍박을 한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지중해 지역, 지역별로 좀 살펴볼게요. 지중해 지역은 어때요? 요 지중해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제 그 열뿔이 이렇게 그 나라가 생기잖아요. 여기에는 이제 적그리스도에 직접 복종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그 성도들의 핍박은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렇죠? 지금 예상되는 나라들은 뭐 영국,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스, 터키, 그 다음에 여기 독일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은 뭐 들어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여기 그 이집트, 수단, 에디오피아, 여기 리비아, 이런 마그리브 지역의 세 나라와 이쪽 터키 여기 한 나라, 그 다음에 그 남부 유럽 쪽에 여섯 나라 해가지고 10나라, 10뿌리 이렇게 되는데, 이때 이제 적그리스도에 직접 복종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성도들에 대한 핍박은 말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모든 지역이 적그리스도 지배 체제하에 속하게 되는 후 3년 반 때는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유럽과 미국 지역은 인본주의와 사실상 공산주의가 실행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유럽 지역은 이제 말할 것도 없죠. 그 인본주의 그 전에라도 엔타임 그 마지막 때 전에라도 그 임박기에서도 이런 핍박들이 이제 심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슬람 지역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이슬람 지역은 이제 적그리스도를 뒷받침하는 지역이다. 이런 사실을 아셔야 되겠고, 그리고 남미 지역은 카톨릭 지역이잖아요. 카톨릭 지역이기 때문에 종교 통합에 이제 적극 찬성을 한다. 적극 찬성을 하게 됨으로써 기독교인은 또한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은 이제 각종 이방신들, 그 인도의 뭐 힌두교라든가 각종 이제 숭배 지역이 있고, 중공의 기독교 탄압은 뭐 벌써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지역은 제가 볼 때는 그나마 물론 이제 많은 성도가 이제 여기서도 이제 그 압제를 가해가지고 성도가 이제 많이 죽게 되죠. 한 가지 약간 여담을 드리자면은, 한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은, 요 아프리카 지역에서 많은 성도들이 이제 그 성도들이 그 핍박, 이제 순교를 당해서 그 수가 상당히 많은 수가 구원을 하나님 앞에 이제 하늘나라에 많이 설게 될 것이다. 아프리카가 순수한 영혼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잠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오직 예수와 영생을 얻는 대신에 모든 것을 잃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직 예수와 영생을 얻는 대신에 우리 성도들은 모든 것을 잃게 된다. 그 생명까지도. 알겠죠? 예, 이상입니다.